사진 출처, 정지된 화물열차와 한산한 화물 기지를 표현 챗 gpt 생성, 철도노조 총파업 여파로 철도 운행 급감 물류 및 시민 불편 가중 철도노조의 총파업이 엿새째 지속되면서 전국 철도 운행률이 평상시 대비 칠십오 점 구 퍼센트로 급감했다. 특히 화물열차는 운행률이 십삼 점 칠 퍼센트에 그쳐 물류 수송에 큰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 수도권 전철과 케이티엑스는 각각 팔십일 퍼센트와 칠십팔 퍼센트의 운행률을 유지하고 있으나 출퇴근길이 혼잡이 지속되며 승객들의 불편이 더욱 커지고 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십 일 오전 기준 열차 운행률은 전날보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이로 인해 승객들은 만차 열차를 기다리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으며 화물 수송 지연은 기업 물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국가 경제에도 부정적인 여파를 미치고 있다. 철도노조와 한국철도공사, 코레일는 서울에서 실무교섭을 재개했으나 이 급 이상 직원의 이 년간 임금 동결 문제를 비롯한 주요 쟁점에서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다. 성과급 지급률 개선, 교대 근무 체계 개편, 안전 인력 충원 등에서도 양측의 의견 차이가 여전히 뚜렷하다. 사진 출처, 철도 파업으로 인한 혼잡한 출퇴근 풍경 챗 gpt 생성, 정치권의 중재 노력과 현장 상황. 이천십육 년 철도 파업 당시 칠십사 일간의 장기 파업을 떠올리게 하는 이번 사태는 정치권에도 긴장감을 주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철도노조와 간담회를 열고 중재에 나섰으며 이는 사회적 혼란을 최소화하려는 의도로 보인다. 국토교통부는 파업 참가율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소폭 하락했고 현장 복귀자가 전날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다. 특히 서울교통공사의 파업 철회는 철도노조 내부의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철도 파업 장기화로 피해가 확산됨에 따라 실질적인 해결책을 마련하기 위해 양측의 적극적인 협상이 필요한 시점이다. 전문가들은 복귀자 증가가 긍정적인 신호라며 정부와 정치권의 중재 노력이 효과를 발휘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다. 빠른 합의를 통해 철도 운행이 정상화되면 물류 혼란을 해소하고 국민 불편을 줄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번 사태가 조속히 해결되어 사회적 혼란이 종식되기를 바란다.